들꽃들 중에는 참 재미있는 이름을 가진 꽃들이 있습니다. 이름 앞에 개자가 들어가는 꽃은 본래의 꽃들보다는 못하다는 의미를 가졌고, 참자가 들어가면 제대로 된 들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아재비가 붙으면 보통 비슷하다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오늘 들꽃 얘기는 미나리 아재비 이야기입니다. 미나리 아재비의 이름은 미나리 식물 이름에 아저씨의 낮춤말 아재비를 붙여 지칭한 식물과 닮았다는 뜻인데, 미나리와 미나리 아재비는 소속된 과도 서로 다르고 형태, 생태, 그리고 쓰임새도 다른 닮거나 유사한 점이 없는 식물로 일제강점기 조선박물회 식물학자들이 우리 이름을 정리하면서 선조들이 식물과 함께 살면서 사용하던 당시 이름 그대로 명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놋동이, 바구지 등으로 부르고 미나리 아재비의 꽃말은 천진난만, 아름다운 인격입니다. 미나리 아재비는 산과 들의 볕이 잘 들고 습기가 있는 곳에서 자라는 미나리 아재비과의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어린 시기에 뿌리에서 잎이 나고 줄기가 나와 곧게 서서 높이 50에서 70cm 정도 자라며 온몸에 흰색의 짧고 거친 털이 있고 속은 비었으며 윗부분에서 여러 개의 가지가 갈라집니다. 잎의 앞면은 짙은 녹색이고 뒷면은 연두빛이고 뿌리잎은 잎자루가 길고 깊게 세 개로 갈라지며 갈라진 조각은 다시 두세 개로 갈라지고 가장자리에 불규칙하고 둔한 톱니가 있고 줄기잎은 잎자루가 거의 없고 세 개로 갈라졌고 줄기 아래쪽과 잎자루에 털이 있습니다. 꽃은 5, 6월에 줄기와 가지 끝에 지상 꽃차례를 이루어 1.5 내지 2cm 정도인 짙은 노란색 꽃이 몇 송이 달리는데 꽃잎은 5장으로 끝이 앞으로 약간 구부러지며 표면에 광택이 나고 꽃받침 조각은 5개로 타원형의 털이 있고 수술과 암술은 많은 수가 있습니다. 열매는 숫가로 8월에서 9월경에 둥근 열매로 덩어리를 이루며 모여 달려 별사탕 모양입니다.
미나리 아재비과 미나리아재비 속은 전 세계에 약 600여 종이 분포하는 매우 큰 속으로 우리나라에는 미나리아재비 외에 젓가락나물, 개구리자리, 개구리미나리 등 10여 종이 자랍니다. 미나리 아재비의 꽃을 보기 위해서는 햇살이 많이 드는 양지 쪽 화단에 심어야 하고 실내에서 키우기는 어려운 식물이며 독성이 있으나 생약으로 사용하고 연한수는 지방에 따라 나물로 먹고 한방에서는 뿌리를 제외한 식물체를 모랑이라 하여 약재로 쓰는데 해열, 진통, 소종의 효능이 있어 편두통, 위통, 관절이 쑤시고 아픈 증세의 치료제로 사용합니다. 미나리 아재비는 미나리아재비 속의 여러해살이 풀 가운데 가장 흔한 식물이며 유독성 식물인데 특히 유럽에서는 젖소가 미나리 아재비를 먹으면 독이 든 우유를 낸다고 알고 있고 셰익스피어의 희극 로미오와 줄리엣에는 로렌조 신부가 줄리엣에게 죽은 척 잠들게 하는 약을 주면서 미나리 아재비 즙으로 만들었다 말하는 대사가 있습니다. 미나리 아재비는 동서양에 걸쳐 우리에게 참 친숙한 들꽃입니다. 소곤소곤 미나리 아재비 이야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